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Hi Kenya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신부 오늘 머리 손질한다고 그래서 면단위에서 어, 미용실에서 일하고 있는 분이 여기 직접 왔어요. 그래서 머리 감기는 것부터 네, 제가 찍겠습니다. 음. 어, 바가지를 안 쓰고 손으로 이렇게 물을 갖다가 머리를 감기네요. 네, 머리 감기는 거 보겠습니다. 자, 머리를 다 감고 드라이로 말리고 있어요. 음, 머리 드라이기가 이렇게 빗처럼 생겨서 빗을 이렇게 빗어주면서 드라이를 하네요. 가방에다가 드라이기랑 머리 손질할 걸 가지고 왔나 봐요. 빗을. What's that? Huh? Oil? Oh, after dry the oil? 음.
머리카락 사이에 어, 빗이 부러졌어요. <laughs> Maybe very long time is that one. 응? 그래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마사지. 음. 오, 그런 다음에 다시 드라이로 머리를 묶여요. 아, this one? This style? How long takes time making like this?
Inachukua muda gani?
Oh, this one also? One and a half?
Yeah.
Oh, only use this one also?
One hour. This one hour.
Ah, two. 짧게 봐.
Go show.
Just wait, just wait. Oh, also this one?
Yeah. They start with this one.
Oh, oh, so that's why.
Making lines from
Oh, that's why two.
uh, two.
This time use the two hair, right? 어,
This one two pieces.
어.
This one one. So
세 개로 머리를 오늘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신부 머리라 특별히 특별 제작이 <laughs> 필요한가 봅니다. 한 시간 삼십 분이면 저 머리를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pencil.
You happy?
So
A little bit? You get a little bit like that.
making.
이렇게 머리를 따는 것처럼 하는데 머리카락 이제 가발을 뽑고 다음, 다음 머리를 또 연결하고 짧은 머리를 가발에다 이렇게 따으면서요. 같이 이렇게 집어넣어서 따는 것 같아요. 아, 좀 살이 당겨서 <laughs> 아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잘 참아요. 낸시, 이게 아프지 않아? Not sick? Not painful? It's okay? 어, just endurance? Endurance or not pain? Not pain. 아프지 않다고 하네요. <laughs> 제가 볼 때 막 이게 당겨서 아플 것 같은데 아프지 않다고 하니 괜찮은가 봐요.
보통 정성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결혼식이 내일인데 오늘 머리를 미리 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일 오전에 결혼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메이크업도 받아야 되고 시간이 걸려서 오늘 머리를 미리 하고 내일은 메이크업을 하러 갈 겁니다. 이제 보통 제가 듣기로는 뭐 한 달, 두 달은 그냥 이 머리 상태로 둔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정성도 많이 들었고 돈도 들었고 하니까 그냥 머리 하나 예쁘게 만들면 몇 달은 그냥 그렇게 지낸대요. 그렇다고 머리를 안 감는 건 아니겠죠. 근데 이제 머리를 물로 적시기는 하는데 그래도 깨끗하게 감아지진 않으니까 많이, 어, 가리고 하겠죠. 아, 여러 번 보니까 대충 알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지. 어, 근데 보통 정성이 들어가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직모 가발로 먼저 이렇게 머리를 만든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 두두머리 가발로 두 번째 누르는 건가 봐요. 궁금해집니다. 어떻게 하는지. 어, 예. 이게 빨리 돌리기가 아니에요. <laughs> 손이 너무너무 빨라요. 어, 와우. <laughs> Very fast. She has a motor. <laughs>
Kusonga.
어? 어, 몇 살 때부터 이 머리를 하기 시작했는지 궁금하고.
How many years? Eight years. She started like this when she was eight years old.
Eight?
Yeah, eight years old.
엄마가 미용실을 하고 있어서 여덟 살 때부터 이 머리 하는 거를 시작했대요. 그러니까 여덟 살 때 엄마한테 배우기 시작했고요. 어, 진짜로 남의 머리를 해주기는 열다섯 살 때 했고, 삼 년 전에 나이로비에서 어, 일을 하다가 이쪽으로 내려와서 한 건 일 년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손이 빠르고, 어, 잘하는 거겠죠. 앞이 끝나서 이제 뒤에 머리를 하나 봐요. 그러니까 앞에는 양옆으로 이렇게 나눠서 따고요. 뒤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얼어, 이렇게 굴러서 전체적으로 따나 봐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음, 시작해서 저쪽 끝에까지, 반대쪽까지 가는 것 같아요. 머리를 따보신 분은 알 거예요. 어떻게 따는 건지.
그래서 직모 가발로 이렇게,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저 곱슬머리 가발로 예쁘게 만드는 것 같으니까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덟 살 때 엄마한테 배우기 시작해서 십육 년을 머리 만지기를 했는데, 저 같으면 도망갈 것 같다고 싫다고 할 것 같다니까 좋아했대요. 머리 만지는 거를. 그러니까 엄마가 미용실을 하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관심이 있었고, 엄마 닮아서 이 미용사분도 재주가, 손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뒤쪽에 머리가 기니까 조금 더 수월하지 않나 싶네요. 나중에 이거 풀을 때도 <laughs> 보통 힘들 게 아닐 것, 보통 힘든 게 아닐 것 같아서 조금. 머리가 두상이 크거나 머리카락이 많으면 더 힘들 텐데, 이 신부가, 예비 신부가 뭐 두상이 워낙 작아요. 그러니까 이 미용사분이 훨씬 수월하겠죠? 자, 이, 이 베이직으로 기본으로 해놓는 건 끝났습니다. 자, 볼게요. 아, 요렇게, 요렇게 끝났어요. 어. 어, 그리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이게 필요한가 봐요. 이게 뭐야?
Crochet.
어, 이게 이제 머리 모양 만들 때 필요한가 봐요. 지금 곱슬머리 이게 두 팩이, 그러니까 두 봉지가 필요한가 봐요. 머리숱이 엄청 많게 보이겠는데요? 와, 기대됩니다. 어떤 머리를 만들어낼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무리를. 어, 매듭을 짓네요. 이렇게 딴 다음에 매듭을 짓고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와. 이 안에도 이것만 해도 굉장히 머리숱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걸 두 봉지를 하게 되면 무거울 것 같은데? 가볍네. 어, 사이에다 놓고 꽂아서 한 거고요. 그 사이에다가 머리카락을 넣고, 어, 이렇게 뿌립니다. 이거 보세요. 바늘로 이렇게 꿰맵니다. 이게 와, 보이세요? 바늘로 이게 머리카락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키는 것 같아요.
고정을 시킵니다. 이렇게 마지막 하나까지. It's boring. 아, 요거를 똘똘 말아서 음. Again. 아, 똘똘 말은 다음에 머리를 껴서 고정을 시켜요. 아까 그 갔던 그 사이로 집어넣어요. 집어넣어서 집어넣어서 집어넣으니까 저 사이에다 집어넣습니다.
Niangalie sana
그 다음에 따줍니다. 그리고 매듭을 지어주고 다시 위로 올려서 그 사이에다가 넣습니다.
Ndio.
다시 실과 아이고, 바늘 바느질로 저걸 고정시키나 봐요. 그래서 구경하러 많이 왔어요, 저렇게. 이거 우리나라 옛날에 주막집, 어, 주막집 아낙들이 하는 머리같이 <laughs> 했네요. 어, 어, 바늘로, 이제 바느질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고정을 딱 시켜요. 어, 이거 풀 때 힘들겠네. 저 사이에다 놓고 머리카락을 저 갈고리 같은 데 꽂아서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을 이렇게 길게 만듭니다. 앞에 머리를 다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어, 뒤에 또 연결을 하나 봐요. 잠깐만요. 자, 이제 뒤에도 이렇게 머리카락을 계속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다 연결을 했습니다. 어, 어, 아직 조금 덜한 데를 찾고 있나 봐요. 자, 그런 다음에 사이사이다가 오일? 어, 오일을 또 발라주네요. 어, 오일 발라서 마사지 해주면 좀 풀어주나 봐요. 안 그러면 너무 아프니까. 안 아프다 그러더니 아프긴 한가 봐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데 안 아플 수가 없죠. 머리에도 오일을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지저분하게 나와 있는 거를 발라주네요. 정리를 해줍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똘똘똘 말아서 어, 면류관을 쓰듯이 지금 일 층, 이 층, 삼 층 <laughs> 그렇게 좀 말고 있습니다. 아까 실하고 바늘을 찾았거든요. 이거를 이제 꿰매는 모양인데요. 어떻게 꿰맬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 신부가, 예비 신부가 키가 크니까 위로 높이 올리지 않고 뒤쪽으로 이렇게 하네요. 음, 그게 훨 낫죠. 왜냐면 키가 워낙 크기 때문에 모델처럼. 어, 꾸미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아프리카에서 머리를 하는데 이 바느질은 필수네요. 말하자면 어? 미용실에 실과 바늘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다른 데서는 생각 못했던, 그냥 굳이 미용실에 필요 없는 건데 여기서는 필수네요. 만약에 실하고 바늘이 없으면 이렇게 실핀으로 고정해놨어도 금방 풀어지니까 이 머리를 보통 하면 삼 개월은 이렇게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먹고 자고 하려면 실 바늘로 고정을 꼭꼭 해놔야 되는 거죠. 튼튼하게. 그렇지 않으면 금방 풀어지니까요. 정말 우아한 머리를 지금 연출해내고 있습니다. 이 마을에 지금 여기 말고 이 예비 신부 말고도요, 동네 분들이 다들 머리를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오늘 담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긴 한데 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러니까 바느질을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촘촘하게 고정을 시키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예쁜가요? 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거울도 없이 그냥 딱 요 사진만 보고 맡기네요, 그대로. 그리고 끝이 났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for making hair.